안녕하세요. 여기는 충청남도 당진시 사기소동에 왔습니다. 이 길로 해서 들어왔고요. 이 집은 이 길로 해서 밑에는 천이 이렇게 흐르네요. 두 번째 집입니다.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안 들어가고 저기 앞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토지 면적이요 131.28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25.98평입니다. 이쪽에서 들어갈 수 있네요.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텃밭이 되어 있고요. 네, 이 집이 단층이요. 방 2개, 주방, 거실, 화장실, 다용도실 이렇게 있습니다. 그게 25.98평입니다. 이 집의 방향은 남서향이고요. 이 집의 건물의 구조는요, 경량 철골조 기타 지붕 단층 건물이고요. 외벽은 판넬 마감입니다. 그리고 임대관계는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소리가 엄청나네요. 네, 여기 위치 및 주의 환경은요, 당진 JC 서측 인근에 소재하며 주위는 농경지, 농가주택 등이 혼재하는 농촌지대입니다. 교통사정은 보통이고요. 형태 및 이용상태는 사다리형의 평지로 주거 용지로 이용 중이고요. 인접 도로 상태는요, 북측으로 시멘트 포장에 접합되어 있습니다. 이 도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지 이용 계획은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동네 주택들은 실거래 금액이 별로 보이지 않고요. 농지만 이렇게 거래들이 있고요. 지금 이 집은요, 요렇게 건너와서 사기 소리교로 해서 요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이 집인 두 번째 집인데요. 여기가 이렇게 대문이 들어가야 돼 있고, 여기는 정원이 이렇게 있는 것 같는데, 정원 있는 쪽에 여기 보면은 들어가는 땅이 이 집 땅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사기소리 1, 2 마을회관 있고요. 마을 주변이 이렇게 좀 있고, 이쪽으로는 또 농지가 있고요. 또 당진 고속도로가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는 공장도 좀 있고요. 마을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농지가 있고요. 평택이죠. 횡단도를 건너왔습니다. 송악 IC가 있고요. 송악읍, 그리고 당진 IC가 있고, 서해안 고속도로 당진 JC가 있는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당진 시청이고요. 여기는 당진 석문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산, 그리고 서산시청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면 신평면, 인주면, 아산시청, 응봉면, 둔포면이 있습니다.